오늘은 평년 기온을 회복했지만 대기질은 좋지 못한 하루였는데요. 내일은 동해안과 경남권은 대체로 맑겠고 그 밖의 지역은 구름 많다가 낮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한편 내일까지 평년보다 5에서 8도가량 높아 추위 걱정은 없겠지만 계속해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질이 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2도에서 7도, 낮 최고기온은 7에서 15도로 평년보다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는 가운데 동해안과 경남권은 대체로 맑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구름 많다가 낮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다만 강원 산지에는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가끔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계속해서 동해안에는 건조특보가 이어지겠습니다. 장기간 대기 건조가 이어지고 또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면서 화재 위험성이 높은 만큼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잠시 추위는 주춤하며 당분간 평년보다 높은 기온을 보이겠는데요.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또한 뚜렷한 비나 눈 소식이 없이 가끔 구름 많은 날이 이어지다 크리스마스 이브인 금요일에는 영동과 제주에 눈이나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고요. 크리스마스 당일부터는 다시 추위가 찾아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까지 수도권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가 낄 가능성이 있겠고요. 또 그 밖의 지역에서도 가시거리 1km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어 교통안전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